자, 오늘 마지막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대화제약입니다. 오늘 강하게 반등한 채로 마무리가 된 대화제약인데, 어, 최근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상승세는 좀 둔화되어 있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화제약의 패턴을 보시면 구월 중순부터 이제 급등세를 좀 이어갔고요. 이때 일 차 슈팅으로 마무리되면서 이십이 평 잡고 다시금 turnaround에서 V자 슈팅 때렸지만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마무리는 아니었고 다시금 이 차 휴식기를 가졌고 현재 삼 차 슈팅을 때리고 있는 모습인데, 이 흐름이 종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때는 이 차 슈팅 때는 일 차 슈팅 때 저항을 돌파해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이때 저항을 돌파 마감하지 못한 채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 말은 즉슨 고착화 조짐이 있다. 박스권에 갇혀서 고착화될 조짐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어, 아직은 좀 지켜봐야 되는 모습입니다만 지금 깃발 흐름과 비슷하게 저점은 높아지고 있지만 저항은 낮아지는 형태. 이렇게 되면 이제 고점에서 역삼각 수렴 패턴이 형성이 될 수가 있는데, 이 경우는 주가의 하락을 부를 수도 있어서 무조건 안 좋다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네, 대응을 좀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대응법을 좀 말씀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이슈를 먼저 체크를 좀 해보고 어떻게 하면 만에 하나 하락할 때 이걸 피해갈 수 있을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슈 봅니다. 자, 종목명은 대화제약입니다. 제약회사고요. 전문 그리고 일반 의약품 사업을 영위 중이고 건강기능식품이나 뭐 아말리안 필러 등으로 유명한 기업입니다. 시가총액은 이천억대를 기록을 하고 있죠. 완제의약품 제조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고, 어, 말씀드린 대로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이 되겠습니다. 오늘 대화제약이 국감장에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관심을 좀 끌었던 모습이고, 어, 요오드 관련주로서 이슈가 됐으나, 어, 십일 날, 십일일 날, 네, 소식을 보시면은 요오드관련주 수혜 끝났나라는 헤드라인이 나온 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호재가 추가적으로 재료 원동력이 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 요인은 다소 둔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주의한 건 이제 향후 대응이 될 것 같아요. 저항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있고 매물대도 강하게 포진되어 있는 이런 상황. 어, 현 구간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슈팅이 나왔으니까 차익을 좀 노려주시면 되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지만, 사람 욕심이라는 게 저항 뚫고 더 가게 되면 뭐 이만 원이 갈지 삼만 원이 갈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저희는 욕심을 내봐야 되고, 그렇다고 현 구간 하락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무조건 홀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라인을 잡고 대응을 이어보도록 하겠고요. 라인이라 하면은 지지가 잘 받쳐주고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지지세를 유지한다라는 거는 그 라인을 이탈 마감했을 때 주가가 폭락할 수 있는 어, life guide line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육십 분봉 기준 현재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거는 백팔십이 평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단중기적으로 봤을 때 이탈 마감 시 폭락할 수 있는 그런 조짐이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 분봉 백팔십이 평 이탈 마감 시 매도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다만 지금 만 이천 원대 주가를 형성하고 있고, 어, 백팔십이 평 라인 같은 경우는 만 오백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가와 저희 손절가와의 괴리가 벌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일단 비중 축소를 추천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항을 뚫고 돌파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이시는 전략을 사용하시고, 사이클이 있어서 오르고 내리고 합니다. 그래서 내리게 되면 만 오백 부근의 비중 확대 가능합니다. 다만 이탈 마감 시만 매도를 하시라 라는 말씀인 거죠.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처럼 슈팅이 나올 때는 비중 축소, 밀릴 때는 비중 확대, 만 오백 원 종가 기준 손절 대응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